자, agentic workflow는 어떤 건지 연구자들이 좀 연구를 한 건데요. 예를 들어 한 소년이 있는 이미지를 기반으로 같은 포즈를 유지하면서 책을 읽는 소녀의 이미지를 생성해. 그리고 그 이미지에 대한 묘사를 음성으로 만들어줘 라는 이제 여러 가지 요청사항이 들어가 있는 프롬프트인데요. 이거를 수행하기 위해서 다양한 tool이 필요합니다. 이미지를 인식하는 tool, 이미지를 만드는 AI, 이미지를 설명할 수 있는 LLM, 텍스트를 음성으로 만들어주는 또 AI, 이런 것들을 이 순서대로 조합해서 알아서 써줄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AI 에이전트였다, 이렇게 연구를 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는 홍보 분야에서 여러분들께서 AI 에이전트를 활용한 사례들을 직접 좀 만드시는 상황이 되실 것 같은데요. 여기 도움되는 연구 두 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multi agent 토론 연구입니다. 자, 이건 뭐냐면요. 에이전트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 에이전트가 있어서 토론, discussion을 하는 상황입니다. 에이전트는 혼자서 생각을 하다 보면 사람처럼 한 가지 생각에 고착돼서 문제를 더 이상 풀지 못하는 그런 사고의 퇴보 문제가 있는데요. 여러 에이전트를 놓고 토론을 시키니까 지금 이 그래프의 붉은색 그래프가 multi agent 토론인데요. 그 상황에서 훨씬 다양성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빨간색 그래프의 다양성이 더 증가했었고요. 재밌는 거는 하나의 에이전트가 깊이 있게 생각하거나 그리고 자기 혼자서 오랫동안 생각하는 거, 이런 것보다는 여러 에이전트가 협력해서 토론을 했을 때 그 지식의 정확도와 성능이 더 높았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전트를 구축할 때는 이제 multi agent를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홍보 업무에 좀 적용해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홍보 부서, PR 부서 말고도 다른 부서들, 뭐 경영이라든지 법무라든지 재무라든지 다른 역할의 에이전트들을 동시에 도입해서 이들이 좀 균형 있는 사내 관점을 충분히 반영한 좀 윤리적인 그런 보도자료를 만들게끔 유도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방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multi agent의 창의성인데요. 다음은 multi agent의 생산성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에이전트들을 예를 들어 resource가 100이 있는데요. 그 resource를 하나의 에이전트에 맡겼을 때가 있을 것 같고요. Multi agent, 5개 에이전트한테 100을 나눠서 20씩 맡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후자, 20씩 5개 에이전트에 맡겼을 때 여러 에이전트를 활용했을 때 성능, resource는 똑같은데 성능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에 적용을 해본 거고요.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데 여러 역할, 개발자, 디자이너, 뭐 컨텐츠 만드는 사람, CTO 이렇게 여러 역할을 배분한 다음에 개발을 반복적으로 해봤더니 평균적으로 7분 만에 소프트웨어 하나를 개발을 했고요. 이 개발 비용은 400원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multi agent가 single agent보다 이 생산성 그리고 성과가 더 좋구나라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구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역할 기반 대화를 시켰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가상회사를 하나 만들고 너는 CEO니까 제품 전략을 짜, 너는 CTO니까 기술 결정을 해, 그리고 프로그래머는 코드를 짜, 이렇게 역할을 부여한 겁니다. 그리고 이들의 대화 내용을 저장할 수 있게끔 했고요. 또 이 결과들을 이제 자기 반성, 생각을 하게 하고 코드를 생성하고 수정하게 하고 또 이 코드들을 테스트하고 디버깅하고 이것들 문서화하는 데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전체 과정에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multi agent 시스템을 홍보에 적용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홍보 담당자가 목표로 PR 담당자가 놓칠 수 있는 이슈들을 발굴해서 빠르게 대응해줘라고 목표를 설정해줬다라고 하면요. 에이전트가 하나로 이거를 수행할 수 있겠지만 저희가 5가지 에이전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미디어 모니터링 에이전트인데요. 이거는 알아서 우리 기업이나 브랜드가 언급된 온라인의 기사, SNS를 데이터를 수집하는 겁니다. 그 수집된 데이터를 이제 sentiment analysis agent, 즉 감정 분석 에이전트가 긍정적인 건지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부정적인 건지 점수를 매겨서 스코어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점수가 부정적이라서 위기라고 생각이 된다면 crisis handler agent가 개입을 해서 대응 전략을 짤 거고요. 이 대응 전략이 나오면 이제 content generator agent가 보도자료와 홍보 문안을 맞춤형으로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social engagement agent는 알아서 이 컨텐츠를 배포하고 또 댓글이 나오는 것들 사용자 반응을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들의 업무 workflow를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볼 수 있고요. 여기서 꼭 필요한 역할은 각각의 흐름 에이전트들도 중요하지만 얘네들을 총괄할 수 있는 에이전트, 전체 작업의 흐름을 관리할 수 있는 지휘자가 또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에이전트가 멀티까지, 다중 에이전트까지 나타나서 업무를 하게 된다면 일자리가 더 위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건 조금 불가피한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은 여러 가지 뭐 정리해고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새로운 또 역할이 필요합니다. 이 에이전트한테 그냥 맡겨놓을 수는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에이전트를 관리하는 사람들, 에이전트 AI 매니저들이 또 필요할 겁니다. 이 일을 관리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한테 적합한 workflow를 정의하고 에이전트를 뭐 멀티를 할 건지 뭐 어떤 역할을 부여할 건지 구축하고 또 이 모델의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데이터를 학습시키고 하는 역할들을 하는 사람들이 새롭게 생겨날 거고요. 이에 따라서 프로젝트 디렉터, 에이전트의 이 산출물을 평가하고 품질 개선하고 이런 사람들도 필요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에이전트는 우리를 대신해서 24시간 계속 기민하게 대응하면서 업무를 자동화해야 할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에이전트를 만드는 게 되게 어려운 거 아닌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Copilot Studio에서 에이전트를 만들 때 이 지금 글자들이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 이게 지침입니다. 1번 이렇게, 2번 이렇게, 3번 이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자연어로 우리가 언어로 이렇게 하라고 지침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만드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다. 여전히 좀 프롬프트 쓰는 기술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에 따라 앞으로 PR 업무에서 필요한 역량들은 달라질까, 어떻게 달라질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런 AI 도구들이 매달 쏟아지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 실제 업무에서 사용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는 이런 실험 정신이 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다만 도구를 단순히 사용해서 이 결과물을 복사해서 붙여놓고 이렇게 하기보다는요. 이 브랜드에 대한 이해, PR 업무에 대한 진짜 이 에센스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이거를 컨트롤하는 게 필요할 거고요. 또 이 결과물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기존의 기자들이, 이전의 홍보 담당자들이 작성했던 거와는 어떻게 과정이 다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그런 역량들이 매우 중요해질 것입니다.
2023년 초 이후로 이제 구글과 듀크대에서 만든 팩트체크 센터에서 얼마나 많은 가짜 이미지가 생성되었나 그 전후를 비교했더니 2023년 이후로 아주 폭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가짜 이미지나 실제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례에서도 그 발표에서 AI가 미디어 담당자의 이런 리스트에 대해서 실수를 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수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제 PR 분야는 이제 신뢰가 매우 중요한, 우리 파트너들과의 신뢰, 또 진정성이 중요한 분야이다 보니까 AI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의 윤리와 책임감은 더 좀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AI 에디터, AI의 콘텐츠 품질을 검증하는 역할, 그런 사람들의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고요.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인영 교수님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최신 AI 도구를 직접 사용해보고 업무에 적용하는 실험 정신과 홍보인들의 기본 소양인 커뮤니케이션 능력 함양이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박인영 교수님의 발표를 토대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김태규 기자입니다. 제가 가장 좀 흥미롭게 봤던 거는 그 multi agent debate였는데, 이 멀티 에이전트가 신뢰도를 이렇게 토론을 통해서 높여간다고 하셨는데, 이 신뢰도를 높이는 방식이 이제 각 에이전트가 정보를 찾아서 토론을 하는 방식인 거잖아요.
예.
네. 그런데 그 정보를 찾는 것들이 이제 보도라든지 이런 검색을 통해서 나오는 정보의 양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인지, 그래서 그 양이 더 많은 것이 더 신뢰도가 높다고 판단을 하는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경우에는 만약 뭐 사실이 아닌 내용에 대한 뭐 온라인 커뮤니티라든가 이런 데서 논의가 되는 것들이 좀 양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이미지 타격 같은 걸 많이 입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확산되는 속도가 더 빠르잖아요, 뉴스보다는.
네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면 좀 신뢰도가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질문드립니다.
일단 이제 multi agent debate 같은 경우는 신뢰도도 있겠지만 신뢰도보다는 이제 창의성, 다양성, 관점의 다양성이 때문에 나오는 결과물들이 더 다양했다라는 좀 이야기가 되긴 하는데요. 다만 말씀 주신 것처럼 각 에이전트가 뭐 각각 어떤 데이터를 참조를 했는지, 데이터의 양은 어떠한지, 그 데이터의 신뢰도는 어떠한지 이런 부분에 따라서 그 interaction 결과가 완전히 또 달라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구축할 때 설계하고 기획하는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좀 AI를 뭐 관리하는 역할들 이런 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생각하신 부분들이 유효한 얘기이신 것 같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예.
예, 저 이태희입니다. 예, 강의 잘 들었고요. 소위 말해서 이제 multi AI agent를 만드는 어떤 소스가 Copilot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런 tool 중 하나입니다. 네.
예. 그러면 Copilot에서 그 AI 에이전트를 만들 때 그게 우리가 무료로 만드나요?
네. 아, 무료 소프트웨어는 아니고요. 이제 기업용 소프트웨어이고 그런 것들을 이제 구독해서 사내에서 쓰고 있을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제가 이제 그 AI 에이전트를 우리가 만들 때 그게 난이도가 어떤지 좀 궁금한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large LLM 모델을 가지고 각 기업에서 보안성 문제 등등 때문에 Small large LLM을 만들잖아요. 대기업에서. 그럴 경우 이제 그걸 RAG라고 하던데 그거는 뭐 상당히 뭐 수십억이나 뭐 수백억이나 이렇게 비용이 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우리가 Copilot에 들어가서 multi agent를 아까 예시한 것처럼 그렇게 만약에 5개의 에이전트를 만든다 라고 하면 그게 비용이 많이 드는 건가요?
이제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이제 구입해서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어느 일정 정도의 예산들이 필요하실 거고요. 그게 뭐 회사에 따라서는 그게 과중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적정한 예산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에이전트 이제 개발에 대한 전문가분들이 답변을 주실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아, 그게
에이전트를 실제 개발하시는 거는 또 그보다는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AI 에이전트를 우리가 Copilot 들어가서 만들려면은 우리가 그냥 우리 같은 일반인이 만드는 게 아니라 개발자가 필요한가 보죠?
네. 아, 아닙니다. 스튜디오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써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거를 사용하는데 개발자가 꼭 필요한 건 아닙니다.
예.
물론 이제
그러니까
관여는 할 수 있겠지만요. 네.
기업용 Copilot에 들어가서 기업용 회원이 된 다음에 우리 같은 사람이 거기 Copilot에 아까 예시 주신 지시에 따라서 그거를 구축을 할 수 있다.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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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일반인이. 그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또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소프트웨어들이 나와 있는데 이제 no code 또는 low code라고 해서 코드를 쓰지 않고서 이제 프로그램들을 연결해서 쓸 수 있게끔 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챗GPT는 그런 걸 못 만드나요? 우리가?
챗GPT에서는 이제 에이전트를 기술을 적용한 아까 오퍼레이터나 뭐 심층 리서치 같이 이제 부분적으로 적용을 해서 상용화된 서비스를 좀 내어놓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뭐 구축을 하게 할지 그런 것들은 좀 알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그러면 AI 에이전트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비교 우위가 코파일럿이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네. 비교 우위,
예, AI 에이전트를 우리가 이제 사용자가 구축한다는 점에서는
왜냐하면 이제 MS의 기존 이제 오피스용 소프트웨어들을 연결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비교 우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 코파일럿이 AI 에이전트 구축이 가능한 서비스로 가는 거는 그 MS가 전략적으로 그 챗GPT 오픈 AI가 점하고 있는 그런 어떤 시장을 새로운 방식으로 공략해서 자기가 주도권을 장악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건가요? 만약에 AI 에이전트 시대로 넘어간다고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MS와 오픈AI는 관계가 있잖아요.
네,
이제 오픈AI에 투자한 회사지만 MS가 이제 자체적으로 모델을 또 구축하고 내부에 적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기업용 소프트웨어에 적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도 이제 일부 맞는 이야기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으로 박인영 교수님의 질의응답 마치도록. 네, 한 질문이 더 있다고 합니다.
예, 교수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의 구본영입니다.
네.
예, 저는 그 AI 에이전트 활용처의 각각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질문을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첫 번째로는 실제로 지금 발표하신 내용에 주도적으로 선도적으로 국내 기업에서 활용하는 사례 그리고 좀 성공적인 모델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사기업과 달리 공공과 행정, 중앙부처와 같은 공공 분야에서의 도입에 대해서는 좀 윤리적인 문제라든지 좀 검토해야 될 부분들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도입에 대해서 조금 꺼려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개인적으로 연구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논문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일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이 역시도 역시 신뢰도나 윤리적인 문제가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질문이 사례가 있냐라는 부분이셨는데요. AI 에이전트로 뭐 홍보 업무에 특히 적용돼서 이제 막 어떤 성과가 집계됐다든지 하는 것들을 있을 수 있는데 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막 이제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거나 도입을 고려하고 있는 좀 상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공기관에서 이거를 도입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기업에 비해서는 더욱더 이제 도입하는데 너무 많은 책임이 따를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 고용정보만 해도 그때 보면은 뭐 다양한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고 이 결과가 굉장히 여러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제 도입이 굉장히 간단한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세 번째 질문 어떤
연구자들의 논문 활용하는 측면에서.
네. 연구자들이 지금 논문 작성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의학이나 생물학이나 화학이나 공학 분야에서는 이걸로 이제 고도화된 연구를 하는 방법들도 막 논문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AI scientist 이런 논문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쓰는 거에 대한 뭐 윤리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잘 써서 좋은 거를 만들어내는 거에 대한 그런 포커스들도 많이 있고요. 다만 이제 논문들을 작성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이거를 작성을 했다라는 것들을 밝혀야겠죠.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